오늘 이제 이 모습을 보려고 다랑쉬 오름에 올라온 겁니다. 예, 초승달이 보이잖아요. 초승달 오른쪽에 금성이 보이고, 그 다음에 가운데 약간 희미하지만은 토성이 보이고, 토성 위에 그래도 금성보다는 빛이 약간 약하지만은 목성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우주쇼입니다. 오늘 제가 이 모습을 보려고 이곳에 왔는데 이 모습이 보이네요. 예. 내려가는 지점에서 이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8월 16째 날 이곳에 왔을 때는 해가 한참 오른쪽으로 지었거든요. 오늘은 백록담을 가운데 두고 해가 구름숲 사이로 모습을 감추고 있습니다. 무선 마이크 딱 켜놓고 나가 움직이면서 말을 하면은 이 뭐냐 이거 녹음이 다 돼. 근데
근데 얼굴이 비치는지 안 비치는지 모르겠어.
또 장비를 사면은 내가 움직이는 대로 따라 카메라가 움직여. <laughs> 기가 막힌 거예요. 지금
내일 몇 시예요?
초승달과 금성이 보입니다.
아침 9시 반이에요?
왼쪽으로 쭉 올려보면은
일단 아니 지난번 일단 있어요.
잡히지가 않네요. 예. 보입니다.
9시 반.
요게 작게 지금 보이는 게 목성입니다.
9시 반에 다행히 좋습니다.
예, 토성은 지금도 보이지가 않습니다. 오늘 이제 이 모습을 보려고 다랑쉬 오름에 올라온 겁니다. 예, 초승달이 보이잖아요. 초승달 오른쪽에 금성이 보이고, 그 다음에 가운데 약간 희미하지만은 토성이 보이고, 토성 위에 그래도 금성보다는 빛이 약간 약하지만은 목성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우주쇼입니다. 오늘 제가 이 모습을 보려고 이곳에 왔는데 이 모습이 보이네요. 예. 내려가는 지점에서 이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